안녕하십니까. 전주중고차딜러 구루마 김영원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 이천십오 년식입니다. 이천십오 년 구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. 스파크S LT 모델입니다. 스파크 S가 뭐냐? 네, 스파크가 이제 엠 삼백 이 얼굴로 이천구 년도부터 나왔으니까 이천구 년도 십오 년이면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. 네, 칠 년 동안 동일한 얼굴로 나왔는데요. <laughs> 나왔는데 이제 그 트랜스포머에도 나오는 그 엠 삼백 모델입니다. 근데 이제 이 차가 이천십사 년형부터 엔진이 바뀌었습니다. 바뀌어가지고, 아, 엔진이 바뀐 게 아니라 미션이 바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미션을 두 가지를 적용합니다. 하나는 사 단 미션, 기존의 미션. 그래서 D 밑에 E, 일 이렇게 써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 차는 D 다음에 L이 바로 붙어 있습니다. 이제, 어, 씨브이티 미션이라고 보통 이야기하고요. 요즘 나오는 뭐 아반떼, 케이 쓰리 전부 다 씨브이티 미션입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옛날에 마티즈에서 씨브이티가 가지고 있는 그, 어, 트라우마가 있다 보니까 사람 이제 브랜드에서 씨브이티라는 말을 안 쓰고 뭐 이브이티 뭐 이런 식으로 예, 말을 좀 바꿔서 쓰긴 하는데, 네, S는 이제 미션이 달라졌습니다. 근데 이제 이 미션이 변속 충격이 있거나 그런 게 전혀 없이 아주 직관적으로 그 응답력을 내줍니다. 그리고 가속할 때도 그렇고 훨씬 더 부드럽고요. 네, 그래서, 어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차량을 그 부탁받은, 어, 사장님 계세요. 군산에서 이제 저희 카니발을 가져가셨던 고 사장님이 계신데, 이제 그 사장님 따님이 이제 성장해가지고 그 사이에 이제 출퇴근해야 될 차가 필요하대요. 그래서 이제 작은 스파크를 하나 구해달라고 부탁하셨는데 지금 한 한 달여 넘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그 사이에 이제 가져온 차도 있었고 뭐 차를 이제 보기는 여러 대를 봤습니다만, 이제 내 딸 준다 생각하고 보기에는 여러 가지로 조금 그 부족한 것들이 하나씩 보이는 차여가지고 못하다가 이제 이 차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다 괜찮아서 이 차량으로 최종적으로 저는 결정했습니다. 일단 이천십오 년 구월이니까 더 넥스트로 가기 바로 마지막까지 나왔던 엠 삼백 가장 따끈따끈한 모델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기본적으로 적용을 했고요. 어, 블루투스 오디오, 그 다음에 이제 뭐 브이디씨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차는. 그다음에 에어백이 열 개 장착되어 있고요. 어, 실내가 일단 금연, 예, 흡연하시는 분이 타신 차가 아니어 가지고, 그래서 차에서 이상한 냄새 나거나 뭐 그러지 않아서 아가씨에게 줄 차로는 이만하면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차를 보았습니다. 타이어도 현재 네 짝 다 괜찮고요. 이제 단지 여기 휀다, 이쪽 휀다하고 요 본네트만 단순 교환이 있는데, 경차가 이 정도 데미지를 받았다.
그래서 안에 판금이 없이 그냥 껍데기만 이렇다 그러면 그냥 접촉사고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, 어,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무사고라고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량을 결정하게 된 것의 또 큰 부분은, 이 차량들을 이제 보통 딜러들이 가져오잖아요. 그러면 딜러들은 매입을 하면서 매입세를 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매도비라는 거를 세금으로 해서 받습니다. 근데 경차는 전라북도는 법정 매도비가 삼십만 사천 원이에요. 삼십오만 원 받는 데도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삼십만 사천 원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의무적으로 성능 책임보험을 가입해 가지고 나가셔야 되는데 성능 책임보험료가 한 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한 사오십만 원 정도 부가 비용이 발생을 해요. 상사에서 구입을 하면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요걸 가져오신 딜러분이 이 차량을 본인 앞으로 이전을 해 놓으셨답니다. 그러니까 본인 앞으로 이전을 해놨기 때문에 차량 가격에 또 따라붙는 그 부분이 생략되어서, 그래서 이제 일정 부분 경제적으로도 조금, 금전적으로도 좀 세이브되는 효과가 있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차를 이게 제가 봤을 때 몇 가지 이렇게 뭐 약간 뭐 실기스 같은 것도 이렇게 보이고 그러는데, 이런 보고 어, 광택을 낸 것 같기도 하고 안 낸 것 같기도 한데 차가 참 깨끗하네요. 광택을 내신 거죠? 그랬더니 광택을 안 냈대요. 광택을 안 냈어도 이 정도 깨끗하면 굉장히 관리를 잘한 겁니다. 하체 부식도 전혀 없고요. 그리고 타이어도 네 짝 다 괜찮고 실내도 깨끗하고, 이만하면 아, 권해드릴 수 있겠다. 아, 나는 이걸 픽해야겠다. 제가, 어, 어떤 차를 부탁받잖아요. 그러면 제가 최종적으로 결정하지 않는 한 전 전화하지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떤 분들은 이제 잊어버렸냐고 전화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기준에 부합돼야만 가능해요. 그래서 어, 뭐 유월 달에 부탁했는데 십일월 다 들어와가지고 지난번에 이제 전화 연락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한 손님한테 그랬더니 아, 잊어버린 줄 알았다고, 그래도 기다렸는데 연락해줘서 고맙다고. 네, 저는 이 차 나왔는데 이 차는 어떠세요? 저 차 나왔는데 저 차는 어떠세요? 지금 이 차는 어떠세요? 이런 적이 없습니다. 딱 제가 select을 딱 해가지고 그 차로 결정을 하면 그때 예, 말씀을 드리는데, 이 차량이 그런 여러 가지 면에서 그래도 그냥 초보 운전이고 사회 초년생이고 출퇴근용 차로는 아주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이다 라는 판단을 하고 말씀을 드리니까 예, 그 점 참고하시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는 가능하면 좀 밝은 색을 해주고 싶었는데 이제 그 사장님께서 뭐 색깔 굳이 연연하지 않겠다고 하시고, 특히 이, 이 색깔이 이 스파크에 또 잘 어울리는 색이에요. 지난번에 제가 미용실 원장님 댁에도 이 차를 하나 보냈는데 이 색깔이었습니다.
그러니까 이 색깔도 스파크하고는 잘 어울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점들 다 감안해 가지고 결정한 건데, 이제 이 영상은 두 번째 영상일 겁니다. 제가 이제 사진으로 찍어 놓은 거를 이어서 붙여 드릴 테니까 한번 사진으로도 예, 살펴보시고, 그리고 뭐 카톡을 원하시면 카톡으로 사진 원본 다 보내드릴 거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일단 차량은 단순 교환은 두 군데 있지만, 네, 그러나 어, 부대 비용에서도 절감 효과가 있고 차량도 잘 관리했고, 지금 십만 구천 킬로미터 탔으니까 햇수로 십 년이니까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탄 건데 이 정도면 차 괜찮습니다. 그리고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인데 엔진 idling에서 들리는 엔진 소리도 상당히 정숙합니다. 예, 소리 들어보면 어느 정도 짐작이 되는데 굉장히 정숙하니까요. 가져가시면 큰 탈 없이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이제 사진으로 한번 차량을 살펴보십시오.